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우리 소녀 팬들이 굉장히 <laughs> 들떠 있는데 우리 원주 시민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.
박재정이라고 합니다. 네. 네, 원주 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박재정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아니, 여름 하면은 댄스곡이지 했는데,
네.
네.
아니, 발라드도 정말 좋네요.
아, 좋죠. 발라드 좋아하시죠?
네.
평소에?
평소에 굉장히 좋아합니다.
아, 그래요? 네, 알겠습니다.
마지막 그거 멘트 너무 좋았거든요.
아, 돌아와줘.
한 번만 예, 해주시면 안 됩니까, 다시?
아, 돌아와줘.
아, 여기 뭐 다 녹았습니다, 지금
아, 그래요?
아니 오늘
여성분들은 지금. 예.
네, 지금 굉장히 더워서 땀을 많이 흘리시고 계신 것 같아요.
원주, 네.
지금 녹고 계세요. <laughs> 그래서,
<laughs>
<laughs> 오늘 원주에서 우리 박재정 씨한테 사랑에 빠진 분들이 또 많이 생겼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우리 재정 씨를 부르는 또 다른 이름이 있잖아요. 캡틴 코리아.
코리아라고, 예, 제가, 저번 주라고 할 수 있죠.
예.
저번 주 일요일 날 복면가왕에서 얼굴을 공개를 했어요. 노래를 했어요.
그렇죠.
그래서 아실지 모르겠는데, 저는 가수입니다.
네.
<laughs>
아니, 저는 라디오스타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.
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
빵빵 터지면서 봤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저도요.
예, 저는 라디오스타 나와서 못 웃겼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재정 씨는 너무 많이 웃겨가지고.
감사합니다. 혹시 근데 물 한 잔 얻어 마실 수 있나요?
아, 그럼요.
예, 물 한
아, 네.
예, 얼음물로 하나
잔만.
<laughs> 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시원한 걸로. 네.
근데 이 복면을 딱 벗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시원했어요. 굉장히 더웠어가지고 가면 썼는데, 네, 그때도 물이 지금 굉장히 필요합니다.
그때도 얼음물이 좀 필요하지 않으셨어요?
자, 여러분 모두가 더우신 것 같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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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물 좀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예, 없으면 제가 먹던 거라도, 예, 남자끼리 상관없으니까요.
네. 네.
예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저는 평소에 우리 재정 씨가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했거든요.
저 건강관리, 세 끼를 먹고, 예,
삼시세끼.
아우.
그게 답니다. 예.
그냥 하루 세끼 챙겨 먹는 게 다예요.
예, 물 마시고, 많이 마시고, 예, 운동도 하고, 이렇게.
아니, 팬들이 이렇게 막 몸보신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안 챙겨주나요?
아, 주시는데, 그걸 이제, 유통기한이 있잖아요.
네.
예, 그래서 <laughs> 빨리 먹어야 되기
아.
어머, 여기 팬분이 한 분이
때문에. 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네, 악수 한번 해주세요.
악수 한번 해주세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스태프가 더 빨리 움직이셨어요, 우리 어머님이. 네, 감사합니다.
그러게요. <laughs> 어때, 이제 좀 살 것 같으세요?
아, 네. 시원하네요. 너무 좋아요.
아,
그럼 물, 예, 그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
들고 노래하겠습니다.
예, 가지시고요.
네.
네.
다음 곡 한번 만나봐야 되는데, 다음 곡이 이제 같이 걸을까입니다.
네. 네,
노래, 예, 내용 설명 좀 해주실까요?
어떤 곡이에요?
이적 선배님께서 부르셨던 그 노래인데요. 제가 복면가왕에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. 그래서 꼭 들려드리고 싶어서, 이 MBC잖아요.
네.
네.
이제 MBC니까 복면가왕도 MBC고. 그래서.
좋습니다. 그러면 우리 박재정 씨의 같이 걸을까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네. 네.